그래요?
최근에도 그런 사례를 저희들이 다 듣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말이죠. 김건희 여사 고모라는 분, 예.
고모.
예, 김건희 여사 고모라는 분이 이게 이제 11월 5일에 한 유튜브가 이거 한동훈과 한동훈 가족이 이런 공작을 했다는 식의 그 자기 유튜브 그걸, 예.
첫, 예, 유튜브 방송을 했죠.
근데 그 직후에 본인의 페이스북에 그걸 그냥 사실로 딱 단정을 해버려요.
첫 의혹 제기를 했죠.
한동훈과 그 가족들이 했다. 그 사실 의혹도 아니고 고모가, 예, 고모라는 분이, 그 고모 맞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고모라는 분이, 예. 네.
그 김혜섭이라고 하는 분인데,
아, 고모의 존재는 전 자세히 들은 적은 없는데, 예.
예, 근데 뭐 고모인 거는 뭐 확인이 되고요.
네.
근데 그걸 다 사실로 단정을 해버리면서요. 한동훈 그 집안에 대해서 벼락 맞아 돼질 집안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페이스북에.
아, 그러면은 11월 5일에 이 당원 게시판 의혹을 처음 제기한 유튜브를 보고
그거를 또 그 페이스북에 이렇게 링크를 걸어놓고, 예, 예, 단정을 해요.
링크를 걸어놓고 이게 마치 정말로 사실인 것처럼 단정해서 이렇게 글을 썼군요.
예. 그래놓고 벼락 맞아 돼질 집안이다, 이런 또 저주의 표현을 써요. 이런 걸 저희들이 다 보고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거 가지고 뭐 대통령실 관계자가 사적인 통화에서 그런 뭐 욕설을 했다, 김건희 여사 고모가 뭐 이런 식의 저주를 푸었, 저희들은 다 알고 있어요.
이건 또, 예. 예.
이런 거 갖고 문제 안 삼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당원 게시판 논란에 대해서는 자세히 얘기를 한 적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난주부터는 계속 이재명 대표 사법 리스크가 워낙 좀 이슈였기 때문에 다시 좀 짚어보겠습니다.
네.
한동훈 대표는 일단 글을 쓴 사람이 본인이 아니라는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당 차원에서 어떤 글을 전수조사해보니까 한동훈 대표 명의로 올라온 글 중에 비방글이라고 해봤자 12건 정도 있었다는 거고, 가족글에 대한 분석도 해주셨는데, 사실 가장 궁금한 것은 한동훈 대표는 그렇다 치고 가족이냐 아니냐에 대해서 한 대표가 명확히 말을 안 하다 보니까 그거를 좀 말을 해주면은 이게 정리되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많거든요.
네. 네. 그런데 누가 왜 이 소동을 일으켰는가?
네.
저희는 그걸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 글, 예.
단순한 의문, 이게 아니에요. 소박한 의문에서 시작된 게 아니고 누가 왜 이 소동을 시작을 했는가?
네.
저희는 이건 정치 공작으로 보고 있고요. 근데 처음에는 그 한동훈이 왜 평상시답지 않게 묵묵부담이냐, 왜 침묵을 지키느냐, 뭐 이런 식의 그 압박을 많이 했어요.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네.
그래서 당에서 문제가 되는 그 글 1068개 그 게시글을 전수조사를 했고요.
네.
거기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근데 전수조사 결과를 발표를 했더니 실체를 밝혀라 뭐 이러던 분들이 말이 바뀌어요. 못 믿겠다. 그 왜곡된 방탄조사다.
네.
한동훈 대표에게 유리하게 왜곡된 방탄조사.
예.
그걸 어떻게 믿느냐.
예.
나경원 의원 같은 사람도 그런 물타기 조사는 의미 없다 이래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런 분들이에요. 뭘 밝히라 해서 밝혔더니 그걸 어떻게 믿느냐. 또 이렇게 시비 걸고 나와요.
예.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분들이 당무감사를 하자고 주장을 했잖아요.
그랬죠.
당무감사를 하게 되면 일단 실태 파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문제가 될 만한 게시글, 대상이 되는 글, 지금처럼 전수조사해서 분류를 해야 돼요.
그죠.
그 실태 파악부터 해놓고 나서 그럼 거기에 대한 문제점이 뭔지가 드러났으면 거기에 대한 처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크게 보면 이 두 덩어리입니다.
네.
그 앞부분을 한 거예요. 당무감사를 했더라도 이 전수조사는 앞부분에도 반드시 필요한 거죠.
네.
실태 파악을.
예.
그래서 이걸 지금 못 믿겠다, 무슨 물타기 조사다, 한동훈을 위한 방탄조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주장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거기서요 대표 선수 한 두 명이고 뽑으세요. 예. 뭐 이른바 친윤.
예.
거기서 해서 이 전수조사가 제대로 된 건지를 예, 이거를 검증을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예, 못 믿겠으면
못 믿겠으면 지금 이제 친한계 위주의 지도부가 한 전수조사 못 믿겠으면 친윤계에서 대표 주자를 내세우면 검증을 한번 해봐라, 이 조사 결과를.
예, 예, 그거를 그러니까 1068개의 전체 댓글 그거를 다 열람을 하면 되잖아요.
네. 예.
열람을.
네. 열람을
그거 반나절이면 합니다. 1068개 길지도 많지도 길지도 않고 그러면 그쪽에서 와서 같이 그 하고 그 다 보고 그리고 이 전수조사 결과 발표에 문제점이 있다면은 지적을 하고 없다면요.
예.
없다면 벌써 이 의혹을 일으킨 쪽에서요. 고소고발이 6건이나 들어와 있고 한동훈 대표의 배우자인 진은정 명의로 쓴 그 진은정 명의의 고발도 2건이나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다 검증하고 나서 그 발표한 게 틀리지 않았다는 거 인정하면 이제 좀 조용히 하고 민생 경제, 또 당의 쇄신 뭐 이런 데 좀 집중하고 경찰 수사 결과 기다리면 되잖아요. 저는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제안을 새롭게 해주셨고, 근데 제가 또 다시 돌아가서 이거는 이제 반대쪽에서는 계속 이 주장을 하니까 이 질문을 또 재차 드리는 건데, 일단 한동훈 대표라든지 주변의 친한계 지도부가 보기에는 누가 왜 이런 소동을 일으켰냐 여기에 좀 집중을 하시는 것 같고, 반면에 중간에 이제 별로 계파색이 없는 의원들도 이상하다.
네.
한동훈 대표가 명확히 가족이 썼는지 아닌지, 가족이 썼다면 우리 가족이 이런 글을 썼지만 뭔가 비방 목적의 글은 없었다라고 하고 여튼 부적절했으면 사과를 하고 넘어가면 될 일인데 왜 누가 썼는지에 대해서는 아직도 말을 하지 않느냐, 요 부분이거든요.
그거는 뭐 상식적이고 소박한 의문이고 그런 그 의문 제기를 저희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닌데, 예, 이 소동을 일으킨 사람들이 어떤 의도를 갖고 한 것을 저희가 나름대로 간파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예. 네.
근데 전당대회 때 익심 논란 때도요, 한동훈 대표가 지금하고 거의 비슷한 패턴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예. 김건희 여사가 공천, 예, 몇 번, 네.
그 뭐 문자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몇 번 받았느냐.
사과를 놓고 김건희 여사가 문자를 보냈는데 한동훈 대표가 익십했다는 논란이 당시 전당대회 상대 후보 쪽에서 제기를 했는데,
예. 예. 엄청나게 제기를 했죠. 근데 한동훈 대표 그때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까?
예.
그런 걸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받았다면 몇 번 받았는지, 그 익십한 건 맞는지 여부. 근데 다 드러나잖아요. 평상시 한동훈답지 않다라는 비판은 그 예를 들면 익십 때 지금하고 유사한 경우입니다.
예.
예, 익십 때 당시에 한동훈이 어떻게 반응했는가를 한번 기사 검색해 보십시오. 그 지금하고 유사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해하기로는 익심 논란 때 한동훈 대표가 그거에 대해서 뭔가 확인을 해주거나 해버리면은 이게 뭔가 그 선거 총선 과정에 여사의 개인 문제 이렇게 번질 수도 있는 것 같고, 본인이 아는 거를 얘기했을 때 이게 논란이 더 커져서 대통령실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그때도 별로 대응을 하지 않았다 이런 말씀인데, 지금도 그럼 그 같은 논리라면 이거를 한동훈 대표가 아는 대로 말을 하면 오히려 타격을 받을 부분은 친윤계다 이렇게 이해가 되거든요.
네. 그렇죠. 커지죠. 예. 아니, 그건 모르겠. 친윤계가 타격받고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그 문제를 또 해명을 하면 또 다른 또 시비를 걸어와요.
예. 네.
아까 전수조사 결과 발표했더니 그걸 어떻게 믿느냐. 그건 방탄조사 아니냐. 이렇게 또 시비 걸잖아요.
음.
예? 뭐 예를 들어서 밝히면 아이 그 떳떳하면 이제 진은정 변호사가 직접 나와서 밝혀라든가 뭘 계속 뭐 문제를 만들어 나가요.
음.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여론 조작했다고 그러잖아요.
예.
무슨 드루킹 같다 그러고요. 이게 보니까요. 하루 평균 한동훈과 그 5명의 가족이 6명이 하루 평균 몇 건의 글을 올렸는가를 봤더니 2.39건이에요.
네.
3건도 안 되는 글을 올리고 온 가족이 다 6명이나 하면서 그걸 가지고 여론 조작을 한다고요? 지나가는 소도 웃을 얘기를 지금 이런 걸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사실 당원 게시판이 왜 이렇게까지 논란인가.
예?
근데 비방글을 썼다. 근데 비방글을 쓴 사람의 이름 중에 한동훈 대표 가족과 이름이 같은 사람들이 등장해서 그게 문제다.
예.
이렇게만 좀 이해를 했는데 지금 저쪽에서는 여론조작 가능성에 대해서도 좀 제기를 했던 것인 거죠.
그렇죠. 근데 하루 평균 3건도 안 되는 전 가족이 모여서 했다는데 3건도 안 되는 글을 써가지고 여론 조작이 됩니까?
근데 제가 좀 이렇게 여쭤볼게요. 기자들은 당원이 아니니까 당원 게시판을 직접 접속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주변에 당원이 많잖아요.
예. 예.
당직자들도 당원이고 지금 신지호 부총장도 당원이시니까 저희가 그러면은 그 당원 게시판에 이런 글이 올라왔더라라고 누가 얘기를 하면 그거 조금 캡처해서 보내줄 수 있어?
예.
긁어서 좀 줄 수 있어?
그렇죠.
해서 그런 식으로 받아보긴 해요.
그게 왕왕 기사화 된 적은 몇 번 있죠.
특히 민주당 같은 경우는 당원 게시판이 훨씬 활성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류의 기사 보도가 많이 되는 게 실제로 좀 당원들의 여론이라고 하니까 이제 기자들 입장에서는 당직자를 통해서 그 당원 게시판 내용을 조금 이렇게 전달받아서 중요하면 쓸 수도 있고 이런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런 식을 좀 유도했다라고 볼 수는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이제 거기 비방글이 올라왔는데 대통령 탈당 여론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거는 이제 막 그렇게 뭐 억가식으로 굳이 하려고 그러면 그렇게도 뭐 얘기 못할 바는 아닌데 본격적으로 작업하겠다고 하면서 하루에 3건도 안 되는 거 올려놓고 여론 조작했다고 그래요?
네. 예.
정말 지나가는 소도 웃고 개도 웃고 말도 웃고 다 웃겠어요.
예.
예.
이거 근데 지금 한동훈 대표가 보기에는 당대표를 흔들겠다는 의도 같다. 이른바 김옥균 프로젝트라고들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게 정말 깜도 안 되는 것 같고 이렇게 집권 여당을 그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비난을 이 판국에 그런 그 하찮은 거 갖고 집안 싸움인 질의를 하고 있느냐 이런 국민적 지탄을 받게 만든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저희는 이런 게 또 반복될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제가 제2의 익십이라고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이 공작의 실체를 저희가 좀 파헤치고 있습니다.
이게 왜 11월 5일에 그 첫 의혹 제기가 있었고 왜 이런 일이 계속 불거지고 있는지.
네. 그러니까 이러한 그 얄팍한 공작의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요, 차제에 어차피 지금 이것 때문에 시끄러질 만큼 시끄러졌고, 이 공작의 실체, 예, 그리고 요번에 이 단계 소동의 공작의 거점 역할을 했던 부분들, 이런 것들 저희가 좀 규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좀 저는 해소되지 않는 궁금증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왜 이런 소동이 벌어졌고 이런 단계의 논란이 계속 확산되느냐, 그거 파악하는 거 상당히 중요한데 누가 왜 일으켰냐를 파악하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게 누가 썼느냐에 대한 궁금증, 그거 한동훈 대표가 답해달라는 요구도.
그 궁금증은요.
예.
그거 궁금하죠. 우리가 유명인 또 뭐 예를 들어 유명인 한동훈 대표도 엄청난 유명이니까 유명인 또는 유명인 가족이 뭐 했는지 이른바 그 대중적 관음증이라는 게 있어요. 나쁜 의미가 아니고요.
네. 예.
궁금하잖아요, 일단.
예. 정말 썼을까?
그런 거 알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게 그런 거를 이 공작 세력들이 묘하게 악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죠. 네.
그런 거 의도에 답해주면요. 그러면 이 익명성의 그 익명 게시판 앞으로 그런 걸 계속 그럼 확인해 줘야 됩니까?
예. 아, 그런 대표의 어떤 이미지에 흠집을 내기 위한 그런 거에 일일이 답을 할 수 없다.
안 좋은 그렇죠. 그러면 앞으로 또 다른 뭐가 있으면, 그리고 일단 그 대표 가족인지 여부를 확인하기 전에 대표 가족 명의로 쓴 글 중에 이게 정말 문제 아니냐, 문제가 되는 글 이런 거 있지 않느냐, 그거 하나 제시해 본 놓은 사람이 있습니까?
네.
그냥 뭐 대통령 부부 비방글을 썼으니까 그거냐 아니냐 뭐 이런 거예요.
네. 무슨 목줄 이런 게시 제목은 있던데.
개목줄 그거는 확인이 됐잖아요.
예.
그 동명이인 한동훈이 쓴 걸로.
일단 문제 제기를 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고, 한동훈 대표는 명확히 가족이 썼다 안 썼다 말은 안 하기 때문에 이게 계속 그냥 덮이지가 않고 굴러가는 느낌은
아, 그러니까요. 아까 그 전수조사한 결과를 지금 의혹을 제기하는 뭐 친윤 의원들이 와서 같이 검증하자니까요.
새로운
이런 제안도 못 받으면요.
예.
그냥 뭐 진실 규명 사실 확인은 별 관심 없고 그냥 한동훈 까고 싶어서 한다라는 자백뿐이 안 돼요.
예.
제가 오늘 드린 이 제안을 거부한다면요.
예. 친윤계에게 제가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제안을 새롭게 하셨으니까 아마 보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문제는요. 지금 이럴 때냐라고 좀 모두의 말씀을 주셨지만 지금 민주당까지 가세해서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를 하겠다 이러고 이런 논란까지도 다 집어넣어서 하겠다라는 것 같아요.
네.
이게 결과적으로 여당이 분열하는 거는 민주당 입장에서 보기에는 앞으로 특검법도 처리를 해야 되고 한데,
그게 저 민주당 측이에요. 꿈 깨라.
예.
그거 뭐 요번 주 목요일, 28일에 할 거를 다 내달 10일로 한다고 해서 바뀔 건 없다.
12월 10일.
본인들의 특검법이 얼마나 잘못된 특검법인지 특검법안인지 그거부터 좀 들여다보는 게 빠를 거다. 네.
아무리 지금 여당이 이렇게 좀 계파가 나뉘듯이 조금 갈등을 빚는 것처럼 보여도 특검법안 재표결 놓고는 분열할 건 아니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네. 아, 그런 말도 안 되는 특검법안에 그 찬성한다는 것 자체가 상식에 안 맞아요. 네.
예.
알겠습니다. 일단 당원 게시판 논란은 좀 지켜봐야겠어요. 내일 최고위도 좀 봐야 될 것 같고.
네.
근데 오늘 조간에 이런 보도가 하나 있던데 이게 사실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난번에 그 최고위 공개회의 때는 한동훈 대표와 김민전 최고위원이 좀 약간 충돌하는 모습을 보였던 거고 비공개회의로 넘어가서는 신지호 부총장도 그러셨고 정성국 부총장도 그랬고 그렇게 좀 설전이 더 이어졌다라고 하니까 추경호 원내대표가 그러면 최고위원들 외에는 당직자들이 이제 최고위에 참석하지 않는 안을 좀 건의할 것으로 알려졌다.
네.
이런 보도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 추경호 원내대표 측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해서 기사화가 된 것 같은데, 추경호 원내대표 그 부하인 그 신동욱 원내대변인이 그날 가장 많이 흥분해가지고 가장 길게 얘기했습니다.
네. 아, 정성국 의원이 의원 못지않게.
정성국 의원하고 이제 좀 설전이 벌어졌는데, 그 원내 대변인 아니에요.
네. 예.
그 추경호 원내대표 임명한 사람 아닙니까?
네.
근데 제일 흥분해서 제일 길게 얘기한 사람이 신동욱 대변인입니다.